이 국무성은 최근 싱하이밍 조안 조중대사의 최근 막말에 대해 한국은 우리의 가까운 동맹국이며 우리는 이 지역 문제에 대해 계속 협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국무성 브리핑에서 메트밀료 대변인은 최근 싱하이밍 조안 중국대사의 부적절한 발언으로 인해 중국과 한국대사가 각각 조치된데 대한 중국의 무모한 외교 광량에 대해 미국은 어떻게 보느냐는 본 기자의 질문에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또한 중국이 군사적 대화를 거절하고 있는데 외교적 대화의 가능성에 대한 질문에는 중국과 책임 있는 관리를 위해서 계속 회의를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과의 외교 관계가 중요하므로 중국과의 외교적 개입을 통해 관계를 책임 있게 관리하고 중국의 행동에 대한 우려를 직접 제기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밀려 대변인은 또한 중국과의 대화에서 우리는 국제적으로 협력할 수 있는 분야를 찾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Yeah. Yeah, 한국과 중국에 대한 질문입니다. 중국은 미국과의 군사적 대화를 거부하고 있지만, 중국이 외교적 테이블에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중국과의 외교적 대화에 대한 미국의 현재 상태는 어떠한가요? 우리는 중국과의 관계를 책임 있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장관님은 대통령과 마찬가지로 여러 차례 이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크림턴 브링크 장관보는 지난주에 중국을 방문해 번스 대사는 최근 중국 측과 여러 차례 긴밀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물론 이전에 말했듯이 브링컨 장관은 중국 방문 일정을 재조정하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Do you think possibility? 어, 그렇다면 블링컨 장관과 중국 외교 장관이 조속히회담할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어, 때때로 중국은 그걸 부인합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중국 정부가 이 회담을 부인했다는 것입니다. I, I won't speak to the timing. The 또 회의 시기에 대해서는 중국과의 외교 관계가 중요하므로 중국과의 관계를 책임 있게 관리하고 중국의 행동에 대한 우려를 직접 제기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 외에는 하지않겠습니다 우리는 국제적으로 입력할수 있는 분야를 찾을 수 있다고 봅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아시다시피 최근 신카이밍 주한 중국 대사의 부적절한 발언으로 인해 중국과 한국 대사가 각각 조치됐습니다. 중국의 무모한 외교 관행에 대해 미국은 이것에 대해 무엇을 말할 수 있습니까? 물론 한국은 우리의 가까운 동맹국이며 우리는 이 지역 문제에 대해 한국과 계속 협력할 것입니다. 미국은 중국과 잠재적인 협력뿐만 아니라 우려 사항을 제기하기 위해 외교적 개입을 계속할 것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미국과 군사적 대화를 거부하고 있는 중국이 외교적 대화에만 응하는 속내가 무엇인지 미국. 중국 그리고 외교장관회의가 끝나봐야 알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무성에서 보이스 오브 워싱턴 제니박입니다.